우리 딸 아픈 데는 없어?
응, 엄마, 안 힘들어? 괜찮아?
안 힘들어. 괜찮아.
응, 엄마, 보고 싶어.
딸, 엄마가 너무 많이 미안해.
응, 난 괜찮아, 엄마. 통화 시간 끝나간다. 나중에 다시 전화할게. 몸 잘 챙기고 있어. 사랑해.
응, 엄마도 많이 사랑해.
자, 내일까지 부모님 사인들 다 받아오세요.
수현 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엄마가 범죄자이네.
수현 씨에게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어 보이거든요. 이유가 있나요?
그냥 무섭잖아요. 범죄자랑 똑같은 피인데 언제 저희한테 범죄를 저지를지도 모르는 거고. 저 옆에 있어봤자 하나도 도움 안 되고 자기도 학급에 피해만 주는 걸 알고 있을 텐데도 눈치 없이 버티고 있는 게 괘씸하잖아요.
수현 씨랑 친해 보이던데 친구가 보기에 수현 씨는 어떤 사람인가요?
수연이는 소심해 보여도 착하고 속 깊은 친구예요. 경청도 공감도 잘해주고 뭐든 열심히 해보려는 의지가 있는 친구예요.
수현 씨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수연이는 학교에서 나쁜 행동을 하거나 밉볼 만한 행동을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그런데 수연이 부모님이 범죄를 저질렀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수연이에게까지 안 좋은 시선이 옮겨지는 건 제가 더 억울해요.
수현 씨에 대한 부정적인 시선 때문에 혹시 친구에게 피해가 가진 않나요?
뭐 피해라기보다는 쟤랑 왜 친구하냐, 사귈 친구가 그렇게 없냐고 의아해하면서 다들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. 마치 수연이가 범죄자인 마냥. 근데 저는 그런 말 하는 친구들이 더 이해가 안 가요.
어머니는 수현 씨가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걸 알고 계세요?
네. 그래서 더 많이 미안해하는 것 같아요. 엄마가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. 수연이까지 벌받게 해서 미안하다고. 엄마가 미안해하는 게 너무 속상하네요.
그럼 어머니를 원망하시나요?
제가 지금 놓인 상태 자체가 너무 답답하고 억울하지만 너무 사랑하는 우리 가족인데 저마저도 엄마에게서 돌아선다면 세상에 엄마 편은 아무도 없는 거잖아요. 마냥 원망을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
주변이나 사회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?
음, 물질적인 도움보다는 저와 같이 부모님이 어떠한 사정으로 수감되어 계시더라도 날카로운 시선으로 보지 않고 편견 없이 대해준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힘내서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